1번 형태는 전체의 절대값 되어 있는 형태인데 이 전체의 절대값 되어 있는 형태는 고3까지 계속 씁니다. 이 절대값 함수들은 계속 많이 나오기 때문에 특히 우리가 아까 첫 번째는 x에만, 두 번째는 y에만, 세 번째는 x, y 동시에 다지, 그치? 근데 1번 x에만 되어 있는 경우랑 그 경우를 제외하고 아까 2번, 3번 y에만 되어 있거나 x, y에 되어 있는 경우는 함수라고 얘기 안 하기 때문에 함수 파트에서는 잘 안 나와. 함수가 안 되는 이유는 수학 하에서 얘기해 주겠습니다. 자, 어쨌든 2번과 3번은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보통 함수가 아닌 형태들이 많이 나와. 그러면 함수 파트에서는 결국 y에만 절대값 되어 있거나 x, y 둘 다 절대값 되어 있는 경우에서는 잘 문제가 안 나온다라는 거고, 그럼 함수 파트에서 나올 수 있는 건 x에만 절대값 되어 있거나, 그치? 지금처럼 어떻게 되어 있을 때 전체의 절대값 되어 있는 경우, 전체 함수 자체에다가 전체에다 절대값 되어 있는 경우인데, 자, 이 경우는 선생님이 이렇게 얘기할 거야. 꺾어 올린다. 꺾어 올린다. 어디를? X축을 기준으로. 무슨 얘기냐면, 자, 우리가 지금 절대값이 없는 함수 형태, 원래 함수의 형태를 그려보면 X축, Y축이 있고 1, 2, 3, 1, 2, 3 꼭지점이 2, 마이너스 1인 이러한 2차 함수잖아. 그치 얘들아? 맞아요? 오케이? 자, 근데 재미난 게 뭐냐면 전체의 절대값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디를 잘 보면, 자, 선생님이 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색칠을 해볼게. 1과 뭐 사이? 3 사이에서의 y값들은 x축 밑에 있기 때문에 y좌표들이 항상 뭐가 나와? 음수가 나와. 그치? 맞아요? 예를 들자면 선생님이 2라는 값을 넣었을 때가 얼마가 나와 벌써? 마이너스 1이라는 값이 나오잖아 얘들아. 그치? 맞아요? 근데 여기다 뭐 씌웠어? 전체에다 절대값 씌웠지, 그치? 그럼 마이너스 1이 뭘로 바뀌어? 1로 바뀐다고. 무슨 얘기냐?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그때 y는 여기가 얘가 뭐가 돼? 마이너스 1이니까 이렇게 되잖아. 맞아요? 원래 함수값은 마이너스 1이었는데 그 값이 뭘로 바뀌어? 1로 양수로 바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원래 함수 여기서 우리가 문제 봤을 때 이쪽 1보다 어떻거나 작거나 3보다 큰 애들은 어차피 y좌표가 양수니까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절대값 씌워도 영향을 안 준다 라는 거야. 그럼 어디만 영향받아? X축 밑부분만 영향받는다고. 그럼 그런 애들이 없어지는 게 아니라 부호만 양수로 어떻게 돼버려? 바뀌어버려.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꺾어 올린다는 의미가 이렇게 올라간다는 얘기야. 얘랑 그래프는 똑같은데 1 이렇게 되는 꺾어 올리는 그래프가 된다고. 괜찮아요? 오케이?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는 요거는 알고 있어야 돼. 얘를 이렇게 나눈다고. 먼저 X축을 기준으로 잡기 때문에 첫 번째 기억. 그래서 X축과의 뭐를 찾아야 돼? 먼저 교점. X는 얼마? 여기서는 1과 3을 기준으로 잡는 거야. 맞아요? 그럼 범위가 두 개로 나뉩니다. 니은 범위는 x가 1과 3 사이일 때와 x가 1보다 작거나 또는 x가 3보다 클 때의 두 개로 나뉜다고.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x가 만약에 1보다 작거나 또는 x가 3보다 크면 이 그래프는 원래 그래프 맞아? 맞아요? 그때는 y는 누굴 쓰는 거야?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3이란 그래프를 그대로 쓰는 거고요. x가 1과 3 사이에서는 y좌표들이 뭐가 돼? 죄다 음수지. 맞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 있는 값들이 죄다 음수니까 나오면서 뭐 달고 나온다? 마이너스 달고 나온다 라고 생각을 해준다는 얘기야. 이해합니까? 그래서 항상 어떻게 된다? 그래프를 그릴 때 이렇게 꺾인 그래프가 된다라는 거야. 꺾인 그래프 요런 형태가 된다라는 거지. 예를 들면 이런 것도 해볼게. Y는 절대값 x의 제곱 플러스 5 x 마이너스 6 이렇게 돼 있다면 그래프를 그리는데 x축 y축, 그럼 x 플러스 6 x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6하고, 그치? 1을 기준으로 아래로 볼록인 함수는 이렇게 되는 함수지, 그치? 맞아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X축 위의 부분은 어차피 그대로니까 그대로 그려놓고, 그치? 맞아요? 밑에 부분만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꺾어 올린다라는 거야. 근데 범위도 나눌 줄 알아야 돼. 범위는 크게 두 가지야. X가 마이너스 6보다 작거나 또는 x가 1보다 큰 범위, 여기랑 여기는 원래 함수 그냥 x의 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6을 쓰는 거고요. 그치?
X가 마이너스 6과 1 사이면 그때는 원래 함수에다가 전체에다가 뭘 붙인? 마이너스를 붙인 함수가 되더라 라는 거지. 이해갑니까? 자, 그럼 1차 함수에서 한번 해볼까? 1차 함수 어떤 형태? Y는 전체의 절대값 x-1이라고 했어. 괜찮아요? 그럼 이게 전체의 절대값 되어 있는 경우잖아. 그치? 그러면 원악은 x축, y축이 있을 때 y는 x-1이라는 함수를 그릴 거야. y절편 얼마? 마이너스 1, x절편 1. 이게 바로 y는 x-1인데 x축하고 만나는 점이 여기 1이지? 그럼 얘를 기준으로 이 밑에 있는 부분, 요 밑에 부분 어떻게 해야 돼? 꺾어 올려야 돼. 그럼 1을 지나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치? 얘를 꺾어 올린 거야, 이렇게. 여기는 그대로. 이해갑니까? 그럼 식도 알 줄 알아야지. 이쪽 1을 기준으로 x가 1보다 클 때는 y는 x-1, 크거나 같을 때 절대값은 크다 해서 이미 등호 붙이라고 그랬어요. 이 경우는 x는 작을 때는 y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의 그래프가 된다는 얘기지. 이해갑니까? 오케이?